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는 시그마가 좋은데.
님들 가까이 가면 지를 텐데 왜 붙지?
보자했네 얘네. 라인 컷. 땅 땅 땅.
맥크리 오른쪽 이 층.
루슈 개필.
자리야 필.
나이스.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컷. 다 잡았는데? 가보자.
라인 피반. 맥크리 이거 자리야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아. 어, 이러, 이러, 땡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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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다.
바티필 바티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라인 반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원, 라인 원.
얘네 못 밟게 할게, 못 밟게 할게.
나이스.
얘네 라인 나온다.
근데 윈스턴, 윈스턴.
맥크리 피반이라 딜 못함. 자리야 자방 빠짐. 자리야 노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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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질러 푸시. 맥크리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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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되는데. 자리야 거점에.
거점에? 오케이, 확인, 확인.
바티도 반피야, 바티 반피.
아니야, 못 봐, 못 봐. 나 양각이야, 지금.
윙스 숫자 필. 아 이게?
거점 지켜볼래? 천천히, 천천히.
불기님 그렇게 해주면 안 되는데 아쉽네.
앞으로 나오시지.
아이고 왼쪽 마이크. 오케이 오케이. I know I know I know.
힐 밴인데. 오, 씨발, 내 물약.
아이고.
비빌게, 나 비빌게. 천천히. 바톤 터치. 맥크리 이거 줄게, 맥크리. 할만해, 할만해. 진짜 맥크리 밴이야. 좋아. Winnable, winnable. 주방 한 번만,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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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아, 안되나 이거?
맥크리 올라온다 이거.
주방 없어? 아이고.
어휴, 걸기 뒤졌고.
아니 이거 아, 첫판부터 아주 달달하구만 패배.
라자 하죠.
안함. 절대 안함.
내가 라인함. 그냥 고고.
뭐냐?
아, 위도우 내구나. 왠지 이상하다.
야, 위도우 왜 이렇게 뚝배기만 때리냐?
예.
너무 센디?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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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얘들아, 트레가 뒤에 있긴 하거든? 나 힐 되니? 트레 원. 트레 뒤. 트레 반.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위도 뒤에 이 층, 위도 뒤에 이 층, 위도 뒤에 이 층, 위도 뒤에 이 층.
뒤에 있어?
조심 조심.
좀 더 깊게 안 뛰나 이거?
근데 뽕 빠졌고.
자리야 잡을래? 자리야 자리야? 윈스 개피!
주방 빠졌고.
윈스 원. 윈스 아직 아 피해.
잡았어, 잡았어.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위도, 위도, 이 층에 위도.
나이스.
위도우 원. 라인아 잡아줘.
어, 저기 자살했어.
쟤 뭐하냐? 뒤에 트레. 트레 원 나이스. 너 주방만 빠지면 말해줘. 자방은
주방, 자방 빠짐.
오케이. 그냥 자리야 있고 뛰어도 돼.
주방, 주방 빠짐, 주방 빠짐.
주방 빠졌다, 주방 빠졌다. 뒤에 윈스, 뒤에 윈스.
자리야 안
위도 쪽으로 윈스 뛰었어.
뒤에 트레? 뒤에 이 층에 트레, 이 층에 트레. 트레 같이 캐는 중.
이거 하나까지 가능? 하나까지 가능?
하나까지? 나 앞에 없어. 위도가 정도.
나이스, 빼요, 빼요. 방금 들어오면
이수 좀 깊게 뛰면 잡는데.
이 층으로 뛰었어, 이 층으로 뛰었어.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나 이 층, 이 층 좀 때리러 볼게.
주방 빠짐 상대.
빠세, 빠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라자 안 한다면서 결국엔 또 라자 하네.
그래? 트레 원. 너 루슈 죽었다, 이거. 마지막 자탄 펄스 되지 않을까? 라인 눕혀도 돼? 핀 거 붙여도 된다, 이거. 어?
얼씨구.
힐러 닦아, 힐러 닦아.
나이스 거. 자, 라, 라, 라봉이 나이스. 오, 돌진 대박.
나이스 패스.
하나 형 소리. 상대 다 태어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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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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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자. 야, 공게이지 개꿀. 어, 군침이 싹 도네.
깨진다.
레킹 우리 뒤에. 아, 뭐야.
2층, 2층.
어, 존나 아파.
와, 아, 어, 너무 맛있어. 어, 어, 너무 맛있어. 어, 오, 와, 씨.
어.
아, 한 번만 쓰자, 얘들아. 한 번만 쓰자.
트리원. 아.
한방 하자, 한방 하자.
그렇지.
맛있다.
잡아. 돼지 새끼 잡아, 이거, 씨.
오고 잡고, 오고 잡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드디어.
나이스.
아, 개맛있다, 진짜. 나이스. 제제.